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십 큐브를 새로 샀어요. 이 큐브 십자가 맞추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큐브 십자가는 큐브를 가장 한 면을 맞추기에도 가장 기본인, 여섯 면을 맞추기에도 가장 기본인 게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이 중심은 항상 바뀌지 않아요. 여기는 연두색 중심, 하얀색 중심, 주황색 중심, 노란색 중심, 빨간색 중심, 파란색 중심. 항상 바뀌지 않고요. 일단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있어요. 만약에 이건 제가 한 거지만 만약에 중간에 있어요. 중간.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두 번을 돌려주면 맞고요. 그리고 다시 셔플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셔플하는 법은 아주 여러 가지예요. 아주 여러 가지고, 아주 여러 가지고 한 번 아래로 내리고 이거 한 번 하고 한 번 아래로 내리고 이걸 계속 이렇게 이렇게 반복해주고 다시 풀어주시면 됩니다. 십자가가 이렇게 나와요. 다시. 그렇게 섞은 방법을, 방법으로 다시 해주시면은 십자가가 다시 나와요. 이렇게 쓰면, 자, 이렇게 섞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큐브 잡는 법은 새끼손가락을 아래로 받치고 세, 남은 세 손가락을 뒤쪽으로 받친 후에 이건 앞쪽으로 받쳐요. 이게 가장 기본 자세예요. 이렇게 가장 기본 자세고, 어, 만약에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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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비어 있잖아요. 그러면 한 번 아래로 내려요. 그 다음 한 번 살펴요. 없죠? 하얀색들이. 어, 여기 하나 있네요. 이렇게 해서 올리면 이렇게 맞춰져요. 여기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린 후에 아무 곳이나 하얀색이 남으면 돌려주시면 또 다 맞추게 될 겁니다. 자, 강좌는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 안녕.